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나요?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가을을 대표하는 꽃 중에 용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용담은요, 가을꽃 중에서 약간 소담한 느낌을 주는 꽃인데요. 이 아이는 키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1년이 지나고 나면 정말 많이 풍성해지거든요. 제가 늘 노지 활동이 되는 아이들의 특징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용담도 노지 활동이 아주 잘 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들은요, 색상도 예쁘지만 노지 활동도 잘 되고 1년이 지나게 되면 이렇게 풍성해지는 아이가 바로 용담입니다. 저희 집에 오시는 분 중에서 지금 피어있는 꽃 중에 정말 예쁘다는 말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 용담을 보면 한마디씩 꼭 하세요. 너무 예쁘다고. 그리고 이렇게 예쁜 꽃이 있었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요. 이런 꽃은 또 처음 봤다라고 <laughs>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용담이 그렇게 흔한 꽃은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예쁘고 소담한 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요, 이 용담을 저는 분홍색 용담을 한 포트 구매했는데요. 이 용담을 제가 오늘 새롭게 심으려고 합니다. 지금 봤을 때는 이 아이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요. 1년이 지나고 나면 이 아이들은 또 풍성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분홍색 뒤편에 있는 요 예쁜 용담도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많이 풍성해진 거거든요. 게다가 저희는 일부 공중뿌리를 한 상태예요. 다른 곳으로 일부 옮긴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풍성해졌고요. 꽃이 아직 다 핀 거는 아니지만 피어있는 꽃들도 정말 예쁘고 소담스럽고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요, 저녁에는 꽃이 져요. 그래서 꽃이 요렇게 오므러져 있다가 다음날 또 활짝 피는 아이가 또 용담입니다. 지금 제가 요렇게 구매한 한 포트에 저는 8,000원에 구매했는데요. 용담은 좀 가격이 있는 편이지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나면 요 아이들이 정말 많이 풍성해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 정도 가격은 괜찮아 <laughs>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 근데 늘 보면 꽃은 제가 없는 색상은 또 궁금하고 또 키워보고 싶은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분홍 용담을 오늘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화분에서 빼보니까 이렇게 가는 뿌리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는 뿌리는 당연히 잘라내셔야 합니다. 가는 뿌리는 물을 흡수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가는 뿌리는 잘라주시는 거지요. 그리고 화분에서 이렇게 빼고 보시면 흙을 직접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물이 잘 빠지는 흙인지 아니면 물을 머금고 있는 흙인지를 한번 보셔야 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내부를 뜯어보다 보니까 흙이 물을 머금고 있는 흙이거든요. 그래서 모래 종류가 많이 섞여 있는 아이들은 물이 잘 흡수가 되기도 하지만 물이 잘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물빠짐이 좋아서 잘 클 수 있지만 상토로 혹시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물빠짐이 좋지 않아서 처음에는 잘 심었다고 심지만 나중에는 물을 계속 머금고 있기 때문에 썩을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흙을 직접 만져보시고 상토나 또는 물빠짐이 좋지 않는 흙이 있는 경우는 떼고 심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용담은요, 너무 직사광선이 비치는 곳에 심게 되면 요 아이들이 잎이 타는 현상이 발생하고요. 요 용담 같은 경우는 반그늘이나 그리고 양지보다는 반음지 또는 반그늘 요 정도에 심어 주시는 게 요 아이들은 더 잘 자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요, 특징이 요 화분이나 화단에 심으실 때 흙 속에 유기질을 많이 넣어주면 요 아이들이 꽃봉오리가 많이 생기고 튼튼하지요. 그래서 지금은 주실 필요는 없고요. 봄이 됐을 때 요렇게 유기질 성분이 있는 거를 좀 챙겨주시면 요 아이들이 그 해에 정말 풍성하게 꽃을 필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들을 심고 난 다음엔 당연히 물을 충분히 주셔야 뿌리가 활착이 잘 일어나겠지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는 요즘은 가을이니까 물이 마르지만 않았다라는 정도로만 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심은 지 얼마 안 되고 또 추위가 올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요 아이들을 한 겨울에 12월 달 정도가 되면 낙엽 이불을 당연히 덮어줄 겁니다.
요 아이들은 1년이 지나면 정말 풍성해질 거기 때문에 지금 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을 번식을 하기 위해서는요, 봄에 올라오는 줄기를 꽃꽂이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삽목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른 봄에 포기 나누기를 하셔도 되고 저처럼 공중뿌리 번식으로 다른 곳으로 옮기셔도 됩니다. 요렇게 이쁜 용담이 아침에 해가 나니까 이렇게 꽃이 활짝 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꽃을 한번 심어 보시라고 오늘 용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